국민의힘은 그게 그 문제예요. 왜냐하면 상식에서 항상 벗어나. 아니, 그러니까 장관 후보자로서 어떤 결격 사유가 발견이 돼서 장관 후보직에서 물러나는 거는 음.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의혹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장관이 되는 것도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볼 수 있죠. 하지만 모든 거는 그러면 객관적이고 형평성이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강선우 의원이 받은 이른바 갑질 의혹으로 윤리위 제소가 되고 의원직 사퇴가 이루어진다는 국민의힘 기준에 의하면 그 기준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음흠.
어, 똑같이
그 기준에 의하면 지금 국민의힘 의원 중에 의원 배지 날아갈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냐고요.
알겠습니다. 자, 예.
아, 똑같이 적용해야죠.
수
예.
그런 문제가 있다면.
많죠. 수많은 의원들이.
그러기, 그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예를 들면 뭐
어?
예.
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는 윤리위와 그렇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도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윤리위 제소를 하면 되는 것이죠.
오. 예. 자, 예.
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선우 의원이 지금 좀 변기수리라든지 쓰레기 분리수거라든지 등등등 그리고 거짓 해명 뭐 등등등에 대해서 윤리위에 그것이 제소되더라도 반드시 의원직 사퇴가 되는 것은 아니고 그럼 제소 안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되는 거 아닙니까?
으흠. 예. 예. 아, 알겠습니다.
예.
자, 근데
아니, 그 기준에 의하면
음?
어.
조금 전에 출연했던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그러면 의원직 유지가 가능했습니까? 그 기준에 의하면?
예.
그래서 탈당을 했고 사죄를 했고 본인에게 다 했죠.
아니, 의원직 유지가 가능했었냐고요.
아.
그게 사, 강선우 의원이 의원직 사퇴해야 된다고 하면 똑같은 기준으로 적용했을 때 송언석 의원이 의원직 유지가 가능한 사안이었어요, 그게?